내 킬이야, 이씨.
<laughs> 킬 뺏으려 그러네.
아저씨들.
공부 보여요.
아저씨. 내 말 들려요? 아저씨 마이크 켰어요, 이제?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사이좋게 지내는 게 어때요?
아, 좀 받으시면 안 돼요? <laughs> 어, 어.
아저씨 친구 살렸죠? 친구 어딨어요?
저,
안녕하세요.
어?
이미 살렸어요.
아, 그래요?
1층에 있어요, 1층.
우리 <laughs> 공생할까요?
이렇게 잘,
왜 이렇게 잘하세요? 예?
<laughs>
바로 밑에 있어.
우리 <laughs> 친하게 지내요. 친하게 지내요.
아, <laughs>
예, 예, 너무 좋은데.
1, 2층 하나씩 있어.
고개 빼고 한번 해주실래요?
친구 나왔어.
총 집어넣어주세요. 저 총 집어넣었어요. 총 집어넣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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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laughs>
처음 뵙겠습니다.
어, 아,
네.
저희 저기 앞마을로 가도 돼요? 저기, 여기. 저희 조용히 갈게요, 그냥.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쏘지 마세요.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마지막에 봐요, 마지막에.
네, 마지막에 와요, 마지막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아이, 무서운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저 믿습니다.
아, 무서워, 무서워,
아, 저희,
아유, 훈훈하구만.
무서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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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체 있어요, 시체, 시체.
해요?
시체 드세요, 시체.
아,
여기, 여기, 아까 잡은 거, 아까 잡은 거, 아까 잡은 거.
차도 가져가라 그래요. 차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케이.
와,
오. 저희 갈게요.
귀여워.
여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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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혼자 타고 왔나봐요.
아, 에, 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차 타고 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혼자 괜찮으시겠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원래 찐 따라가지고 혼자 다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차 타세요.
저희, 아, 오케이.
티밍 각.
<laughs> 기름이래 또.
아유, 보기 좋다.
타세요, 타세요.
귀염둥이들.
잠깐만, 프리탄! 프리탄!
있나봐, 있나봐.
프리탄!
어!
프리탄!
<laughs> 셋 다 죽었어. <laughs>
씨.
아, 씨발.
나도.
아.